안녕하십니까. 내리고 있는 지금 추위를 잊게 해줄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계신 이명철 해설위원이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드라마가 그라운드에서 펼쳐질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아, 경기 초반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어, 진짜 손흥민 닮았다. <laughs> 미쳤다. 진짜 손흥민 같이, 얼굴 손흥민이랑 똑같이 해놨어. 근데 가면 씌워놨어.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잘 만들었는데?
수비수들의 도움 없이 골키퍼 혼자서는 지금 막을 수 없는 상황.
오, 그리고 혼자 돌파해가지고 골 넣었어. 오, 잘하는데?
아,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입니다.
왔대.
그대로 가로챕니다.
왔대. 아, 이게 잘리네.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동료를 봐야죠.
왔다.
침착하게 공간 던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형님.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헤헤.
볼 돌리면서 템포를 조절합니다.
야, 왔다. 과연 늦나요?
바로 앞이에요. 이 슈팅 수비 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볼 걷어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뭐야? 어허, 농민이.
자, 수비 뒷공간. 아, 볼 처리가 미흡했어요. 상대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잘 끌어냈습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왔다.
전방 압박 통했습니다.
왔다. <laughs> 까비, 까비.
기회입니다.
뺏기지 않습니다.
음메.
공 뺏겼습니다. 뺏겼습니다. 잘 찔렀습니다.
와, 완전 뚫렸다. 와,
골! 멀티골입니다. 멀티골! 아, 오늘 결정적인 감각을 선물합니다.
갑갑하구만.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역시 손흥민.
직접 슛!
아, 진짜 움직임도 손흥민 같은데?
수비가 몸으로 막아세웁니다.
그렇지. 줘야죠.
뛰었어요.
엥?
자, 어렵지 않게 공을 처리합니다.
야, 줬어야지.
자, 골키퍼가 길게 던져봤습니다만 그라운드 옆으로 벗어납니다.
에헤이.
실책입니다. 패스미스.
와, 잘하는데?
그대로 돌파합니다. 결정적인 태클입니다. 자, 좋은 움직임.
와, 처참하다. <laughs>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처참하다, 처참해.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양 팀이 하프타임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우리 나가버렸네.
이제 후반전 킥오프를 알립니다.
저 친구는 나갔네.
인터셉트 끊어냅니다.
오, 손흥민. 아이, 됐다. 귀찮다, 뛰기 귀찮다. 감차!
때렸어요.
아하우.
골키퍼가 볼 처리합니다. 공이 라인을 넘으면서 골킥이 선언됩니다.
역시 손흥민.
아, 좋습니다. 네, 슛!
모았다.
골문 앞에서 막힙니다. 자, 소유권이 바뀝니다.
귀찮다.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또 한 번 소유권을 넘깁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 기회, 역습 기회.
가나요? 야, 안 되네.
골키퍼가 공을 건져 올립니다. 아, 안정적이에요. 이제 또 다른 변화를 꾀할 시간대죠. 후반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상대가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나가진 못합니다. 아, 여기서 뭔가 만들질 못하네요. 아, 좋은데요.
이게
연결됐습니다.
뭐야 이거?
멋진 태클입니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 지금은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찬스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뭐냐?
자, 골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감차 가나요? 손흥민 감차?
들어왔어요. 이 선수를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와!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clears throat> 어, 진짜 손흥민 같이 했어.
네, 어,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요. 지금 볼이 크로스바에 맞고 골라인 안으로 정말 절묘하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우, 좋아. 상대팀이지만 아주 감명 깊었어.
아, 삼 대 영 격차를 벌리는데요.
어이? 로빙 안 오네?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오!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 점 차로 달아납니다. 아, 사 대 영이에요. 사 대 영. 점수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laughs>
이건 파울이죠. 카드가 나오지 않은 게 다행입니다.
뭐야, 누가 파울이야? 와.
공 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보여줘, 손흥민?
조니치.
아이씨.
골키퍼와 차단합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어렵구만. 보여줘, 손흥민.
이제 후반전 십 분 남았습니다.
손흥민 보여줘.
흘려주는데요. 찔러줬습니다만 한 발 앞서 끌어냅니다.
오, 따긴 따는 거.
아, 뺏기지 않아요. 좋아요.
오, 손흥민 스틸까지.
아이, 들어가야지.
자, 여기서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유후.
스코어상 한 골을 만회합니다. 자, 시간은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굿 패스. 보여줘, 손흥민.
사 대 일, 세 골 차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와우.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드리블.
기회입니다. 역습할 수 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엄매? <laughs> 손흥민? 와, 저걸 뚫었어. 와.
블로킹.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원정팀이 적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Good, good.
원정 와 있는 팬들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겠네요.
네, 아, 엄청난 경기력이었죠.
고생이 많았네, 얼굴인데, 손흥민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좀 강팀의 면모를 입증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Good, good.
공수 밸런스가 특히 좋았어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손쉬운 승리를 따냅니다.
아우, 상대팀인데도 잘했어.